토트넘 홋스퍼와 브렌트퍼드의 경기를 되돌아보면 이는 공격적인 플레이가 펼쳐진 흥미로운 승부였으며 원정팀이 2대0으로 승리를 거둔 경기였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 언론과 전문가들은 단순히 점수나 손흥민의 득점에만 집중하지 않았다. 오히려 경기 내내 손흥민이 보여준 리더십과 전술적 조율 능력이 큰 화제를 모았다. 아스널의 전설적인 공격수 티에리 앙리조차 경기 후 손흥민의 플레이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손흥민이 마치 탈바꿈한 듯한 토트넘을 이끌었다. 브렌트퍼드의 강력한 압박을 뚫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라고 평가했다. 과거 벵거 감독은 최고 수준의 공격수가 되려면 단순히 골을 넣는 것이 아니라 경기 흐름을 읽고 동료들에게 지시하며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갖춰져야 한다 고 말한 바 있다. 손흥민은 이번 경기에서 이를 완벽하게 수행했다. 감독도 아니고 주장도 아닌데 둘 다 하고 있었다. 앙리는 감탄하며 이렇게 말했다. 그는 손흥민이 경기장에서 마치 제2코치, 세컨드 코치처럼 행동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심지어 진정한 지휘자 마에스트로처럼 팀을 조율하는 모습이었다. 라며 손흥민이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라 전술적 시야를 갖춘 리더라는 점을 강조했다. 그렇다면 손흥민은 어떻게 경기에 영향을 미쳤으며 왜 그는 감독 역할까지 수행하는 선수로 극찬받았을까? 경기 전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이 공격적인 축구를 계속 유지할 것이며 팀의 정체성을 지켜야 한다고 선언했다. 현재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낮은 순위에 머물러 있었고 승점 3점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었다. 브렌트퍼드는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이지만 홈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자주 보였다. 이들은 강한 전방 압박과 빠른 측면 공략을 활용하며 상대를 수세로 몰아넣는 전략을 펼쳤다. 브렌트퍼드는 공을 지배하는 축구를 구사하며 특히 측면에서의 크로스를 집중적으로 활용했다. 반면 토트넘은 수비부터 미드필더까지 10명이 넘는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한 상황이었다. 시즌이 사실상 물 건너갔다는 평가도 있었기에 토트넘이 다소 개방적인 경기를 할 가능성이 크다고 예상됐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모든 기대는 손흥민에게 쏠렸다. 그는 수많은 경기에서 토트넘을 구해낸 바 있었지만 이번에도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뒤따랐다. 토트넘은 경기 초반부터 공격적인 전술을 유지했다. 포메이션은 4-4-3, 3-4-3-3. 변형 시스템으로 쿨루셉스키, 히샬리송, 손흥민이 유기적으로 포지션을 바꾸며 상대 수비를 흔들었다. 하지만 경기 초반은 브렌트퍼드가 주도했다. 브렌트퍼드는 안정적인 빌드업을 통해 측면 공격을 지속하며 토트넘 수비진과 골키퍼 킨스키에게 큰 부담을 안겼다. 경기 시작 약 15분이 지났을 무렵 흥미로운 장면이 포착됐다. 손흥민이 측면에서 중앙으로 이동하더니 비수마, 벤탄쿠르, 쿨루셉스키를 향해 손을 들고 신호를 보냈다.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계속해서 압박을 유지해야 했지만 손흥민은 오히려 우리는 밀집 수비를 해야 한다는 듯한 지시를 내렸다.
그는 짧고 강한 손짓으로 우리 진영을 낮추고 역습 기회를 노리자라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이 순간은 짧게 지나갔지만 경기 카메라는 손흥민이 몇 마디 외치며 손짓하는 모습을 포착했다. 그러자 수비수 데이비스와 그레이가 빠르게 수비 라인을 낮췄고 토트넘은 더 밀집된 포메이션으로 전환했다. 브렌트퍼드의 측면 크로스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전술적인 움직임이었다. 반응. 일부 토트넘 선수들은 처음에는 놀란 듯했지만 지시에 따라 움직이자 브렌트퍼드의 공격 기회가 현저히 줄어들었다. 결과 토트넘은 초반 실점을 피할 수 있었고 상대의 실수를 기다리며 역습을 노릴 기회를 얻게 되었다. 경기 후 전설적인 공격수 티에리 앙리는 스카이 스포츠에서 이렇게 말했다. 손흥민은 주장 완장 착용도 아니고 감독도 아니지만 단순한 손짓만으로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었다. 토트넘의 전술적 사고가 완전히 바뀌었다. 만약 그가 지시하지 않았다면 스퍼스는 계속해서 무모한 공격을 시도하다 실점했을 가능성이 크다. 앙리는 이어서 손흥민이 경기에서 중요한 순간을 완벽히 포착했다고 분석했다. 브렌트퍼드는 공중볼에 강하고 상대가 수비적으로 내려서면 더 위협적이다. 손흥민은 이를 정확히 파악했고 무리한 속도전을 벌이는 대신 라인을 깊숙이 내리며 브렌트퍼드의 크로스 공격을 무력화시켰다. 또한 앙리는 손흥민이 최고 수준의 선수들만이 가질 수 있는 전술적 사고력을 갖추고 있다고 강조했다. 과거 베르캄프, 비에이라, 그리고 나 앙리가 아스널에서 경기 흐름을 조율했던 것과 같다. 토트넘이 주축 선수들을 다수 잃은 가운데 손흥민은 스스로 공간을 인지하고 포스테코글루 대신 결정을 내렸다. 감독은 계속해서 전방 압박을 강조했지만 손흥민은 상황을 읽고 팀을 후퇴시키는 결정을 내린 것이다. 손흥민을 보면 그는 단순한 골잡이가 아니다. 그는 경기를 조율하고 있다. 감독인가? 주장인가? 그는 이 모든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다. 29분 토트넘은 코너킥을 얻었다. 손흥민이 강한 스핀을 걸어 공을 올렸고 브렌트퍼드 수비수 야넬트의 몸에 맞아 자책골이 되었다. 비록 손흥민의 직접 득점은 아니었지만 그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선제골을 만들어냈다. 87분 손흥민은 다시 한번 빛났다. 그는 사르에게 완벽한 패스를 연결하며 스코어를 2대 0으로 만들었고 브렌트퍼드의 마지막 방역 희망을 완전히 꺾었다. 이 과정에서 손흥민의 두 차례 슈팅이 논란이 되기도 했다. 첫 번째 슈팅은 자책골로 기록되었고 두 번째 슈팅은 득점 여부가 불분명했다. 그러나 데이터는 손흥민의 엄청난 경기력을 뒷받침했다. 드리블 성공률 70% 이상, 페널티 박스 내에서 10번 이상 터치, 스퍼스의 공격이 전개되는 주요 지점에서 중심적인 역할 수행. 그러나 단순한 숫자로는 손흥민이 경기에서 보여준 리더십의 가치를 완전히 설명할 수 없다.
경기 후 벤 데이비스는 손흥민이 실질적인 지도자 역할을 했다고 인정했다. 우리는 경기 도중 몇 차례 혼란스러웠다. 하지만 손흥민이 와서 단 몇 마디만 했다. 조금만 더 내려서 기다리자. 그들이 빈 공간을 만들면 그때 공격하자. 정말 감독과 다름없었다. 손흥민에 대한 찬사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위르겐 클롭 리버풀 감독 또한 그의 전술적 감각을 극찬했다. 브렌트퍼드가 강하게 몰아붙일 때 손흥민은 토트넘의 전체 수비 시스템을 바꿨다. 그가 손 하나를 뒤로 뻗으면 팀 전체가 후퇴했다. 이는 감독도 벤치에서 즉각적으로 전달하기 어려운 부분이다. 과거 손흥민은 빠른 스피드와 양발 슈팅 능력으로 유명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그는 그 이상의 역할을 수행했다. 경기 흐름을 읽다. 팀이 압박당하는 순간 스스로 후퇴를 지시해 안정적인 수비를 구축했다. 찬스를 만들다. 단순히 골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측면으로 빠져나가며 동료들에게 기회를 제공했다. 플레이메이커로 변신하다. 단 두세 개의 손짓과 짧은 지시만으로 경기 양상을 바꿨다. 경기 기록, 슈팅 2개, 하나는 상대의 자책골 유도, 하나는 명확한 득점 찬스, 한 개의 정확한 어시스트 드리블 성공률 70% 이상 페널티 박스 및 중원 연결 플레이 다수. 손흥민은 이제 단순한 득점 기계가 아니다. 그는 전략가, 리더, 그리고 경기의 지휘자다. 티에리 앙리는 경기 후 이렇게 말했다. 손흥민은 주장도 아니고 감독도 아니다. 하지만 그는 모든 것을 지휘하고 있었다. 세 가지 역할을 하나로 합친 건가? 정말 말도 안 된다. 앙리는 손흥민이 축구 IQ가 매우 높은 선수라며 브렌트퍼드의 강한 압박 속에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당황했을 때 손흥민이 전술적 주도권을 가져왔다고 분석했다. 이러한 찬사는 처음이 아니다. 위르겐 클롭 감독 역시 과거 분데스리그에서 손흥민이 도르트문트와 레버쿠젠에서 활약하던 시기 손흥민을 지도한 적이 있다. 그는 이번에도 감탄하며 말했다. 손흥민은 너무나도 영리하다. 그가 있었기에 토트넘은 브렌트퍼드의 거센 공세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다. 한편 한국에서는 손흥민의 새로운 위상을 조명하는 기사들이 쏟아졌다. 이제 그는 단순한 득점 머신이 아니라 팀 전체의 경기 운영을 결정하는 심장으로 평가받고 있다. 손흥민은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다. 그는 팀의 정신을 지배하고 경기의 흐름을 설계한다. 토트넘이 올 시즌 상위권 도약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러한 승리는 팀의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리는 데 필수적이었다. 손흥민의 보이지 않는 플레이메이커 역할 덕분에 토트넘은 더 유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었다. 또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경기 중 동료들에게 전술적 조정 권한을 위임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
만약 손흥민이 현재의 경기력과 역할을 유지한다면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토트넘도 여러 중요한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을 것이다. 다만 팀이 손흥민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 손흥민의 리더십이 최대로 발휘되려면 쿨루셉스키, 벤탄쿠르 같은 선수들이 제대로 받쳐줘야 한다. 브렌트퍼드와 토트넘의 경기는 2대 0으로 스퍼스가 승리하며 끝이 났다. 하지만 팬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장면은 손흥민이 동료들에게 손짓을 하며 수비적으로 전환하도록 지시한 순간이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스타일을 따라 계속 공격적으로 나서야 했다. 하지만 손흥민은 전술을 완전히 뒤집었다. 그는 동료들에게 후퇴하라고 신호를 보냈고 팀은 조직적인 수비로 전환하며 브렌트퍼드의 공세를 막아냈다. 이러한 변화 덕분에 토트넘은 실점 위기를 벗어났고 이후 손흥민은 두 골에 직접 기여했다. 29분 코너킥 상황에서 손흥민이 강한 스핀을 내서 올린 크로스가 상대 수비수의 몸을 맞고 자책골이 되며 선제골이 나왔다. 87분 손흥민이 완벽한 패스로 사르의 추가골을 도우며 브렌트퍼드의 역전 가능성을 완전히 지워버렸다. 경기 후 티에리 앙리는 다시 한번 강조했다. 감독도 아니고 주장도 아닌데 셋 다 하고 있다. 이런 선수는 처음 본다. 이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손흥민의 엄청난 전술적 영향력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손흥민은 이제 단순한 골잡이가 아니라 팀 전체를 조율하는 두뇌 역할까지 맡고 있다. 과거 아스널은 베르캄프, 비에이라, 앙리 같은 선수들이 단순히 골을 넣는 것 이상으로 경기 운영과 전술 조율까지 담당했던 팀이었다. 이제 토트넘도 손흥민이라는 완벽한 리더를 보유하고 있다. 브렌트퍼드를 상대로 한 2대0 승리가 당장 토트넘을 상위 4팀으로 끌어올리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손흥민이 감독 역할까지 수행하며 팀을 이끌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다. 그리고 이 흐름이 계속된다면 토트넘이 위기를 극복하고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리더 중 한 명으로 자리 잡는 날이 머지않았다. 미래가 어떻게 흘러가든 손흥민은 이미 자신의 커리어에서 새로운 페이지를 써 내려가고 있다. 이제 그는 단순한 스트라이커가 아니다. 그는 경기를 조율하는 지휘자이자 토트넘의 중심이다. 티에리 앙리, 위르겐 클롭, 벤 데이비스 모두 손흥민의 전술적 리더십에 감탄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손흥민은 감독도 주장도 아닌데 둘 다 하고 있다. 아니, 어쩌면 셋 다. 그리고 지금 영국 축구계 전체가 손흥민이 단 한 번의 손짓만으로 토트넘을 조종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고 있다.